오늘은 감사 기도를 하라, 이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한 장로님이 철야 예배를 드리는데 감사 기도를 하라는 음성을 마음속으로 듣게 되었습니다. 장로님은 갑자기 무슨 감사를 해야 할지 몰랐지만 억지로 쥐어짜듯이 그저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라고 여러 번 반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얼마 후 비가 오는 새벽에 가족들과 함께 서해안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그만 빗길에 차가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. 아차 싶었지만 이미 차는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으며 크게 요동을 치었습니다. 그 순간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, 중앙분리대만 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긴급한 기도를 올렸습니다. 차는 정말 기적같이 네 번 가까이 좌우로 요동치다가 겨우 멈추고 가족 모두 갈비뼈 몇 군데 골절과 작은 찰과상 외에는 무사했던 것입니다. 역대상 이십 장 삼십 절 말씀에서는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, 시편 구 편 일 절 말씀에서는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. 시편 백십육 편 십칠 절 말씀에서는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, 우리는 감사할 일이 있어서 감사하면 참 좋겠지요. 하지만 감사할 일이 없어도 미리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생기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복이 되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, 아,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